운이 트이고 좋은 일이 생기는 길몽 중에서는 날개 달린 새꿈이 등장하는데요. 새꿈은 매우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새꿈 해몽을 종류별과 상황별로 모아봤어요. 새는 하늘을 나는 존재로 자유, 성공, 희망, 기회, 소식 등을 상징하는데요. 다음에 여러 가지 대표적인 새꿈을 소개해드릴게요. 새가 하늘을 나는 꿈, 독수리, 철사해, 황사해 등 포함. 일. 새가 하늘 높이 날아가는 꿈. 뜻, 출세, 승진, 성공 등을 의미합니다. 특히 자신의 잠재력이 크게 발휘될 수 있는 시기를 암시해요. 둘. 독수리가 높이 비상하는 꿈. 뜻, 인생에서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잡게 되는 꿈입니다. 승진, 합격, 계약 성사, 사업 확장 등 큰 성공을 암시해요. 삼. 독수리가 산이나 높은 곳을 향해 나는 꿈. 뜻, 야망, 목표, 이상을 향한 도전과 성공을 의미합니다. 목표가 클수록 이룰 가능성이 높다는 자신감의 반영이기도 해요. 사. 맑은 하늘에서 새가 유유히 나는 꿈. 의미, 현재 하고 있는 일에서 막힘없이 나아갈 수 있음을 뜻합니다. 심리적으로도 안정된 상태이며 운도 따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 황새가 하늘을 날아가는 꿈. 뜻, 출세, 승진, 사회적 지위 상승을 암시합니다. 학업, 직장, 사업 등에서 좋은 기회를 얻게 될 수 있어요. 여섯. 까치와 제비가 힘차게 날아오르는 꿈. 뜻, 기쁜 소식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는 암시입니다. 연애, 취업, 합격, 계약 성사 등 원하는 결과가 기대 이상으로 좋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칠. 여러 마리 새들이 하늘을 나는 꿈. 뜻, 풍성한 소식과 여러 곳의 좋은 제안이 동시에 들어올 수 있는 시기임을 암시합니다. 팔. 봉황이 높이 날아오르는 꿈. 뜻, 출세, 명예, 큰 성공을 의미합니다. 봉황새와 황새 꿈은 모든 조류 관련 길몽 중에서도 최고의 길몽으로 손꼽히는 새꿈입니다. 이 꿈은 자신의 능력을 세상에 알릴 기회가 오며 그 결과도 대단할 수 있음을 암시하며 특히 공직자나 예술가가 이 꿈을 꾸었다면 학문, 사업 등에서 큰 성과를 거둘 것을 암시합니다. 아홉. 참새가 힘차게 하늘로 날아오르는 꿈. 뜻, 지금은 작게 느껴지는 일이 점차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다는 암시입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생기며 운도 점점 상승 곡선을 그릴 수 있다는 의미예요. 십. 까치제비가 자신의 머리 위를 맴도는 꿈. 뜻, 귀한 인연이 가까이 있다는 징조입니다. 새로운 만남, 좋은 동료 또는 좋은 소식이 머지않았다는 의미예요. 다음은 새가 따라 들어오거나 새를 보는 꿈입니다. 하나, 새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 뜻, 좋은 소식이나 귀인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손님이나 좋은 기회가 찾아온다는 암시입니다. 둘, 새를 바라보는 꿈. 뜻, 기회는 있지만 주저하거나 망설이고 있는 상태를 의미할 수 있으나 결단력 있게 움직이면 실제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어요. 특히 새를 평화롭게 바라보는 꿈 은 현재 마음이 안정되어 있으며 좋은 기회나 소식이 다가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요약하면 삶의 흐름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암시예요. 삼. 건강한 닭을 보는 꿈. 뜻, 재물은 안정된 생활, 성실한 노력의 결실을 의미합니다.
특히 닭이 평화롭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는 꿈은 가정의 안정, 가족 간 화목을 나타냅니다. 사. 참새가 집 안으로 날아오는 꿈. 뜻, 작지만 반가운 소식이나 기쁜 일이 생길 수 있는 길몽입니다. 때로는 잊고 있던 사람과의 연락이나 새로운 인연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오. 황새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 뜻, 황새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은 매우 귀하고 강력한 대길몽 다지몽입니다. 황새는 전통적으로 귀한 손님, 자손, 행운, 출세를 상징하며 황새가 집안에 머무르는 꿈은 복이 오랫동안 머문다는 뜻입니다. 황새가 집안에 둥지를 트는 꿈 또한 자손 번창과 행운의 정착을 의미합니다. 여섯. 제비가 집으로 들어오는 꿈. 뜻, 행운과 복, 특히 가정의 평화와 번창을 상징합니다. 칠. 까치가 집으로 날아 들어오는 꿈. 뜻, 전통적으로 반가운 소식이나 귀한 손님이 찾아올 징조입니다. 팔. 봉황새가 집으로 들어오는 꿈. 뜻, 이 꿈은 전통 해몽에서 최고의 길몽, 즉 대길몽 다지몽으로 여겨집니다. 봉황은 고귀하고 신성한 상상의 새로, 지혜, 권위, 번영, 귀한 자손, 신분 상승 등을 상징합니다. 이 봉황이 집안으로 들어왔다는 것은 당신의 삶에 커다란 복과 귀한 운이 직접적으로 들어온다는 뜻이며, 봉황이 날아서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은 귀한 손님, 자손, 명예로운 기회가 들어오는 징조입니다. 구. 암탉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 뜻, 재물운과 가족의 복을 상징합니다. 특히 임신, 출산, 자손의 번창을 암시하는 경우도 많아 태몽으로도 자주 등장합니다. 십. 수탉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 뜻, 명예, 승진, 권위 상승을 뜻합니다. 사회적으로 자신의 위치가 높아지거나 이름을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십일. 알을 품고 있는 닭이 집안이나 마당에 들어오는 꿈. 뜻, 미래의 가능성과 결실을 상징하며 곧 좋은 성과가 따를 징조입니다. 특히 사업이나 투자 관련하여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십이. 병아리나 새가 부화하는 꿈. 뜻, 노력의 결실, 자손의 탄생, 프로젝트의 성공을 상징합니다. 임신이나 출산의 전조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새와 관련된 길몽 중 봉황이나 학이나 불새 같은 신성한 새를 보는 꿈입니다. 뜻, 매우 큰 길몽으로 명예, 부귀, 자손의 번창을 상징합니다. 임신을 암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일. 봉황이 노래하거나 춤추듯 움직이는 꿈. 뜻, 기쁜 소식이나 원하던 바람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길몽입니다. 기쁜 소식, 문화적 명성, 예술적 성공을 상징해요. 이. 황새가 울거나 지저귀는 꿈. 뜻, 출산, 합격, 귀인의 연락 등 오래 기다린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고 기쁜 소식이나 원하던 소원이나 바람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길몽입니다. 삼. 황새가 집 위나 마당에 내려앉는 꿈. 뜻, 귀한 손님이나 귀인이 찾아오고 그로 인해 복된 일이 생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좋은 인연이나 기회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새알 꿈입니다. 하나. 알을 보는 꿈. 의미, 재물이나 자손을 얻게 되는 복된 징조입니다. 특히 알이 크고 많다면 더욱 풍요를 의미합니다. 또한 황금빛 달걀을 보는 꿈은 귀한 재물이나 특별한 기회가 생긴다는 상징입니다. 황금빛 달걀 꿈은 매우 드문 대길몽으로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달걀을 그냥 바라보는 꿈. 뜻, 새로운 기회나 희망이 생기려는 전조입니다. 아직 시작되지는 않았지만 당신 주변에 좋은 변화의 씨앗이 있다는 뜻이에요. 삼. 새알이나 달걀이 여러 개 있는 꿈. 뜻, 풍요로움, 다산, 연속된 행운과 재물운을 뜻합니다. 알의 수가 많을수록 재물과 기회도 많아진다는 해석입니다. 다만 깨지거나 썩은 알이 나오는 꿈은 아쉬운 결과나 기대의 무산을 의미할 수 있어요. 이럴 땐 주의가 필요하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넷. 새알을 품는 꿈. 뜻, 무언가를 준비하고 키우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큰 성과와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사업이나 시험 준비 중인 분께 특히 좋은 길몽입니다. 다섯. 황금빛이나 타조알 같은 큰 알을 보는 꿈. 의미, 특별한 행운이 들어올 수 있으며 아주 큰 부나 귀한 자식, 드물게는 명예를 얻게 되는 상징입니다. 여섯. 새알을 발견하거나 줍는 꿈. 뜻, 뜻밖의 기회나 행운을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재물이나 좋은 소식이 생길 징조로 해석됩니다. 일곱. 새알에서 병아리 또는 아기새가 부화하는 꿈. 뜻, 노력의 결실, 자손의 탄생이나 프로젝트의 완전한 성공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임신이나 출산의 전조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 까치나 제비 같은 새의 둥지에 있는 알을 보는 꿈. 뜻, 행운이 자리 잡는다는 의미입니다. 즉, 오랫동안 복이 머무를 수 있다는 뜻인데요. 특히 가정이 안정되고 경제적으로도 넉넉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새가 노래하거나 지저귀는 꿈입니다. 뜻, 기쁜 일이 생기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원만해질 수 있다는 좋은 징조입니다. 일. 작은 새가 노래하며 하늘을 나는 꿈. 뜻, 기쁜 소식이 가까워졌음을 의미합니다. 연애, 친구, 가족과의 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이. 황새가 노래하거나 지저귀는 꿈. 뜻, 기쁜 소식이나 원하던 바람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길몽입니다. 특히 멀리 있던 사람과 연락이 닿는 경우도 있어요. 다음은 봉황이나 황새 꿈 전문 길몽 종류입니다. 일. 봉황이나 황새가 집안의 둥지를 트는 꿈. 뜻, 매우 특별한 길몽으로 귀한 자식을 얻게 되거나 가문에 큰 경사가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는 태몽으로 해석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둘. 봉황이나 황새가 해나 달 쪽을 향해 나는 꿈. 뜻, 운명의 전환점이 찾아오고 리더가 될 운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삶의 중심이 바뀌며 높은 자리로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여섯. 여러 사람이 봉황이나 황새가 나는 것을 함께 보는 꿈. 뜻, 당신의 명성이 퍼진다는 뜻입니다. 리더십을 발휘하게 되거나 현재 당신의 영향력이 커질 수 있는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황사의 두 마리가 함께 있는 꿈. 뜻, 부부운, 연애운, 상승의 징조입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